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3.2 부등식의 성질에 대한 스스로 해결하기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 풀기에 앞서서 내용 정리를 잠깐 해보면, 자, 우리 부등식의 성질 제일 중요한 게 뭐가 있었느냐? 자, 부등식에서 양변에 양수나 음수를 어떤 걸 더하기나 빼기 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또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기를 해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등식과 똑같았는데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언제나 바뀌었습니다. 우리 등식에서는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기 해도 뭐 특별한 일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부등식에서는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언제나 바뀐다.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스스로 해결하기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1번. 자, B가 더 커. B가 더 커. 근데 똑같이 C를 더해줬습니다. 그러거나 똑같이 C를 빼줬어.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 B가 더 커. 근데 C가 양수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지? C가 양수야. 그러면 양수를 곱하거나 나눈 거야. 그러면 양수를 곱하거나 나눠도 부등호 방향은 계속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기까지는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는데, 자, B가 더 큽니다. C가 음수야. 참고로 우리 C가 이렇게 0보다 크다, 0보다 작다라고 나온 건 수학에서 이렇게 표시됐다는 얘기는, 이거는 0보다 크다 작다로 읽지 말고 양수다, 음수다라고 읽으면 문제가 훨씬 잘 이해됩니다. C가 사실 뭐 0하고 경쟁 상대도 아니라 뭐 0하고 비교할 이유가 없습니다. C가 양수, 음수를 나타낼 때 수학에서는 이렇게 0하고 마치 비교하는 것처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읽어줘야 돼. 자, A는 B보다 작다. 그리고 C는 음수이면, 이렇게 읽으면 훨씬 더 느낌이 오죠? C가 음수이면 이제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야. 이렇게 바뀌고, 또 C가 음수로 나눠줘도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그래서 음수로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이게 부등식의 성질에서는 언제나 제일 중요합니다. 자, 2번. Y가 더 커. 그럼 똑같이 2를 더해도 Y가 더 커. 똑같이 3을 빼도 Y가 더 큽니다. 그 막 음수 있다고 막 이상하게 하면 안 됩니다. 똑같이 빼기 3을 한 거야. 그래도 Y가 더 커. 그 다음 똑같이 양수 4를 곱했어. 그래도 Y가 더 커. 근데 똑같이 마이너스 2로 나눈 거야. 그럴 때는 음수를 뭔가 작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음수를 나눠줬기 때문에, 자, 이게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계속 똑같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B가 더 크거나 같아.
그런데 자, 여기서 일로 올 때는 사실은 여러분 두 단계를 거친다는 사실 알아두세요. 먼저 곱하기 먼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옆에서 조금만 써보면 여기서 일로 올 때는 먼저 우리 6a하고 6b부터 살펴봐야 돼. 6a하고 6b 살펴보면 똑같이 양수 곱했으니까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서 똑같이 빼기 2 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 근데 여기서 일로 올 때 뭐 먼저 알아봐야 되냐면 요거 먼저 알아봐야 되는 거야. 요거 먼저. 그럼 양변에 지금 AB에다가 양변에 마이너스 4를 곱한 거야. 그럼 여기서 부등호 방향이 일단 바뀝니다. 바뀐 상태에서 더하기 3을 해준 거야. 그러니까 바뀐 상태에서 더하기 3, 여기서 일로 갈 때는 안 바뀌지만 여기서 일로 올 때는 이미 바뀌어버렸어. 그래서 이 계수가 중요합니다. AB 앞에 계수가 음수이면 아, 이미 음수가 한번 곱해졌구나, 바뀌어야 되겠구나 알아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일로 올 때도 바로 오지 않고 일단 마이너스 7a하고 마이너스 7b를 확인해 봐야 돼. 그러면 b가 더 큰데 양변에 음수 곱했어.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어. 바뀐 상태에서 또 더하기 1 한 거야. 그러니까 바뀌어야 돼. 그 다음 여기서 <clears throat> 일로 올 때는 먼저 뭐 이렇게, 물론 사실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하기 6부터 해. 더하기 6 한다고 안 바뀌었습니다. B가 더 커. B가 더 큽니다. 더하기 6부터 하고 B가 더 큰 거 안 바뀌었는데 똑같이 또 양수를 5분의 1을 곱해준 거야. 똑같이 양수 곱했으니까 계속 안 바뀌는 일만 했습니다. 그래서 B쪽이 계속 더 큽니다. 이거는 어렵지 않죠? 자, 우리 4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넣으세요. 자, 이거는 원래 AB가 뭐 안 좋네요? 똑같이 9가 있어. 똑같이 9가 있는 상태에서는 그럼 똑같이 9를 빼봐. 9를 빼보면 알겠죠? 9를 똑같이 빼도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 그러면 B가 더 크네, 이쪽. 자, 여기서 똑같이 7을 더해줘. 그럼 이게 사라지죠? 똑같이 7을 더해도 이 부등호 방향 안 바뀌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일로 올 때 무슨 작업을 했는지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똑같이 9를 빼줬다. 똑같이 7을 더해줬다. 그래도 안 바뀌어. 똑같이 4분의 1을 곱해줘. 양수 4분의 1을 똑같이 곱해주니까 이게 됐어. 양수 4분의 1 곱하면 안 바뀌죠? 안 바뀝니다. 근데 여기서 일로 오려면 똑같이 마이너스 3을 곱해야 돼. 마이너스 3을 곱해야지만 이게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일로 올 땐 똑같이 마이너스 3을 곱해줘야 돼. 그럼 똑같이 마이너스 3을 곱해주면 이게 되는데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똑같이 마이너스 3을 곱해줬으니까. 자, 그런 문제입니다.
자, 5번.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식을 넣으세요. 이건 뭔가요? 똑같이 A가 있어. A가, 여러분 A하고 A는 뭘까요? A하고 A는 같겠지? A하고 A는 같아. 그런데 여기다가는 2도 했고 여기다는 5도 했어. 그냥 이렇게 이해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똑같이 A가 똑같은데 여기다는 2도 하고 여기 5도 했어. 그럼 어떻게 될까? 5도 한 쪽이 더 크겠지? 5 더한 쪽이 더 큽니다. 그 다음 여기도 뭐 여러 가지로 이해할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봐봐. 그럼 마이너스 B하고 마이너스 B하고 있어. 그럼 얘네 둘은 어쨌든 똑같아. 뭐 플러스 B건 마이너스 B건. 근데 여기다가는 5를 더했고 여기다가 7을 더한 거야. 그러면 5 더한 쪽이 클까요? 7 더한 쪽이 클까요? 7 더한 쪽이 더 크겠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문제입니다. 여러 가지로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 이 문제는. 자, 그 다음 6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거일 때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놓으세요. 자, 우리 그러면 이 부등식이 이 부등식이 되도록 하나씩 하나씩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양변에 3을 곱하면 이게 3분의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계산을 해봅시다. 처음에 3을 곱하면 5-2a는 이렇게 5 빼기 2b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양변에 또 5를 없애고 싶어. 이 모양으로 점점 다가가고 싶습니다. 그러면 5를 없애려면 양변에 또 빼기 5를 해줘야 돼. 빼기 5를 해준다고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모양이. 그런데 이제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b가 있는데 그냥 ab로 만들고 싶어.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하면 그냥 ab만 남겠죠? 그래서 여기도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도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하는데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면 이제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이 모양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왔어. 그럼 여기서 또 마지막으로 이 모양을 만들어야 돼. 어떻게 만들까? 양변에 똑같이 빼기 2를 해주면 되는데 양변에 빼기 2를 해준다고 부등호 방향 바뀔까요? 안 바뀌죠? 그래서 여기서 이 모양까지 오는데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되나 확인해주면 마지막에 이렇게 A 쪽이 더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 이런 모양 갈 때는 하나씩 하나씩 해줘야 됩니다. 아마 다음 문제도 이런 모양 문제가 있습니다. 자, 7번 문제가 마지막 문제 같은데 봅시다. 자, x가 5보다 작거나 같은데 이 값의 범위를 구하래. 그러면 x가 이 모양이 돼야 돼. 그러면 자, 여기다가 다시 써보겠습니다. X가 5보다 작아. X가 5보다 작은데, 자, 이 모양이 되기 위해서 먼저 곱하기 먼저 해줘야 돼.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2를 먼저 곱하면 마이너스 2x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10이 되지. 그럼 이제 부등호 어떻게 됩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또 똑같이 여기 이게 되려면 또 어떻게 해야 돼? 양변에 더하기 3을 해주면 되죠. 그래서 양변에 여기도 더하기 3, 여기 더하기 3 하면 이렇게 되고, 여기도 더하기 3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도 더하기 3 하면 마이너스 10 더하기 3 하면 마이너스 7이 되죠. 그래서 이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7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풀어야 됩니다. 아마 어렵지는 않았죠? 선생님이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했으니까 아마 어려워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스스로 해결하기 문제 풀었는데 여러분도 금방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꼭 노트에 풀어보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